안녕하십니까? 인베스트메트릭스입니다. 오늘은 최근 발표된 건설시장 관련 팔월 데이터를 가지고 건설시장 동향을 리뷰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건설업의 선행지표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 지표들을 보고 있으면 향후 일, 이 년간 우리나라 건설시장은 뜨거운 여름과 같은 그런 호황 국면은 아니겠지만 따뜻한 봄날 같은 시절은 오겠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건설업 선행지표 중 건설사 매출 관련 지표가 있고 건설사 수익성 관련 지표가 있습니다. 매출 관련 지표를 보면 향후 일, 이 년간 우리나라 건설사의 매출은 폭발적인 성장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완만한 성장은 하겠구나. 그리고 수익성 관련 지표를 보면 수익성은 개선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자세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업과 제조업은 많이 다르지만 그 차이 중 하나가 대부분의 제조업은 물건을 만들어서 팔지만 건설업은 판 다음에 만듭니다. 좀 다르게 얘기하자면 건설업은 공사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공사 진행을 하면서 그 진척도에 따라서 매출을 인식합니다. 그래서 공사계약, 즉 수주가 매출의 선행지표가 되는 것입니다. 최근 십 년간 우리나라 건설시장의 수주금액 추이를 보면 이천십삼 년에서 십오 년 사이에는 수주가 급증했고 이천십오 년에서 십팔 년 사이에는 정체되었으며 이천십팔 년 이후에는 완만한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팔월 수치를 포함시켜 보아도 그 반등세는 유효합니다. 수주금액 기준으로 우리나라 건설시장은 연 약 이백조 원에 조금 못 미칩니다. 그중 이십오 퍼센트가 토목 부분이고 칠십오 퍼센트가 건축입니다. 건설사의 토목 부분은 수익성이 낮고 건축 부분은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 부분만 고려한 선행지표를 따로 떼어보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건축 부분만 고려한 선행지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째가 건축 수주금액입니다. 건축 수주금액의 최근 십 년간 추이를 보면 전체 건설 수주금액과 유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십삼 년에서 십육 년 사이는 호황기, 십육 년에서 십팔 년까지는 하락기, 십팔 년 이후에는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팔월 수치를 포함시켜도 그 반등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건축 부문만 고려한 두 번째 선행지표는 건축 인허가 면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건물을 지으려면 설계를 완료한 후 서울시나 구청과 같은 행정당국의 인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건축 인허가 면적이 건설사 매출의 선행지표가 되는 것입니다. 건축 인허가 면적의 최근 십 년간의 추이를 보면 건축부문 건설 수주 금액과 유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십삼 년에서 십오 년 사이는 증가세, 십오 년에서 십구 년까지는 하락세, 십팔 년 이후는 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이 년간 건축부문 수주 금액은 반등하였는데 건축 인허가 면적 기준으로는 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이에 대한 해석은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축 부문만 고려한 세 번째 선행지표, 신규 분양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아파트 착공 전에 먼저 분양합니다. 그래서 신규 분양이 건설사 매출의 선행지표가 되는 것입니다. 최근 십 년간의 신규 분양의 추이를 보면 다른 건축 부문만 고려한 선행지표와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이 년간은 신규 분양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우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신규 공급 증가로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고 부동산 시장이 침체돼서 건설사 경영이 악화될 수 있다. 그러나 최근 공급 물량은 아파트 가격 하락을 야기할 만한 수준은 아닙니다. 이 내용에 관해서는 제가 지난 동영상에 분석을 해놓았으니 우측 상단에 표시된 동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수익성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목해야 할 변수가 분양가입니다. 건축공사 비용의 주요 두 개 항목은 토지대와 공사비입니다. 그래서 분양가의 상승은 토지대 또는 공사비 상승에 반영됨을 의미하고 결국 분양가의 상승은 건설사 수익성 개선으로 이어집니다. 최근 몇 년간 분양가격 움직임을 보면 그 상승률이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사이에서 움직였고 최근에도 여전히 칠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공사비는 얼마나 빠르게 올라가고 있을까요? 공사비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과 최근 십이 개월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래 그래프는 건축 수주금액과 건축 인허가 면적을 이천십구 년 수치를 백으로 하여 최근 십이 개월 수치를 산정한 것입니다. 건축 수주금액은 이십 퍼센트 증가했고 건축 인허가 면적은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제조업 관점에서 보면 금액 기준으로는 매출이 이십 퍼센트 증가했는데 물량 기준으로는 보합세를 나타낸 겁니다.
즉, 단가가 상승한 거죠. 그래서 이 그래프는 공사비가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다 라고 해석이 가능한 그래프입니다. 결국 공사비 상승은 향후 일, 이 년 후에 건설사의 수익성 개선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미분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월에도 미분양은 재차 감소하였습니다. 현재 미분양 수준은 최근 십 년간 저점에 근접한 수준이라 건설업 및 부동산 시장의 침체 요인이 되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그럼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건설사 매출 관련 건설업 선행지표는 건설사 매출의 완만한 성장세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둘째, 신규 분양 세대수는 증가하고 있지만 아파트 가격의 하락을 유도할 수준은 아닙니다. 셋째, 건축공사비의 꾸준한 증가세는 건설사 이익마진 개선에 도움을 줄 전망입니다. 넷째, 미분양은 여전히 낮은 수준으로 건설 및 부동산 시장의 리스크 요인으로는 작용하지 않을 전망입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좋아요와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